무식하면 용감한 식집사가, 식물집사가 <laughs> 심은 첫 번째 무식하게 심은 칠자나무예요. 근데 7,000원 주고 정말 가지 뭐 한 요만한 거 사다가 심었는데 지금은 이만큼 옆에 뭐라 그래야 되지? 누구지? 머루? 저쪽에 있는 머루가 옆에 있어서 얘가 이렇게 큰지를 모르고 심었다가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커서 꽃몽우리가 이렇게 잡혔어요. 곧 꽃을 필 것 같은데 이 칠자나무는 미국에서 되게 선호하는 정원수라고 해요. 근데 아직 꽃이 안 피고 있어서 예쁜지 안 예쁜지는 모르겠지만 곧 개화는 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가을에는 그 꽃받침이 그렇게 예쁘다네요. 낙엽처럼, 꽃처럼. 그리고 낙엽도 예쁘대요. 낙엽도. 그래서 기대가 큰 칠자나무. 그동안 그렇게 구박받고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던. 근데 올해 2년 차에 이렇게 꽃몽우리를 맺힌 것 같아요. 키도 크고. 그래서 기대를 해봅니다. 이게 와인컵 지손이라고 하는데 약간이 아니라 많이 덩쿨성이에요. 늘어지게 하자니 너무 지저분하고, 그리고 제 화분에선 잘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무식하면 용감한, 그래서 땅에다 그냥 훅 박아놓고, 그리고 제가 교통사고로 입원한 2주 동안 이렇게 <laughs> 꽃이 그때 한 송이 핀 거 보고 갔었는데 이렇게 꽃이 진짜 와인컵처럼 보이시나요? 그래서 정말 컵 모양을 하고 있어요. 여기다가 와인을 따라 먹으면, 이게 와인색이라서 와인 컵 지손인가요? <laughs> 근데 나머지는 또 이렇게 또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새 꽃이 올라오겠죠.
요즘 장미랑 얘는 추명국인데 이렇게 제가 병원에 갔다 온 2주 사이에 이파리를 이렇게 다 먹어버렸어요. 뻥뻥뻥뻥 구멍이. 얘네는 꽃은 진짜 너무 아름다운데 번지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일부 이쪽을 정말 반 이상을 덜어서 이웃에게 나눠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똑같이 <laughs> 근데 정말 꽃은 예뻐요. 그래서 또 막 퍼낼 수가 없어요. 이것도 무식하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식물 집사의 오류이겠지만 그래도 올해도 예쁜 꽃을 볼 거라 생각하니 기분이 좋아요. 원래는 여기에 있던 거를 왕창 다 버리고 이쪽에만 이렇게 나란히 있기를 바랬는데 여기 그대로 나와버렸어요. 똑같이. 내년에는 더 파내서 이웃에게 나눔을 하고, 근데 이 구멍 난 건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알려주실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.